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 삼십일 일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리도 내렸겠다. 가자! 자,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로 네, 어제자 발표되었었죠. 자, 여기에다가 가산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붙어서 네, 금리는 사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내려갈래나? 아, 뭐 하여튼 사 퍼센트 전후의 대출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런데 금리도 자꾸 내리고 앞으로 계속 내릴 것 같은데 왜 대구는 이 모양이지? 경북은 더 보도 못하겠습니다. 경북이 어쩌다가 또 이렇게 되어버렸는지 낙폭을 엄청 키웠습니다. 뭐 전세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야, 뭐 보합 정도 수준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예, 증권주 어제 뭐 잘 나가는 이야기라든지 어, 이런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첫 번째로 뭐 이런 걸 투자하라 이런 측면보다는 아, 이 주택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수익률이 그렇게 안 클 수 있을 것이다. 아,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저는 뭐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침공하는 것, 침공하는 이런 부분들이 아, 너무 사실 좀 무섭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뭐 일자리도 로봇이 많이 대체해버리고 이게 에이아이하고 같이 결합하면 이 파급력이 엄청나게 커지는 부분들, 뭐 기업이야 효율이 더 좋아지겠고 수익성이 나아지겠지만 개인들은 일자리를 많이 잃어가는 부분, 뭐 기본소득이니 뭐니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나라에서 개인들에게 기본소득을 챙겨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수익을 잘 낼 수 있는 기업에 내 돈을 맡겨서 거기에서 기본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이 미래에는 바람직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돼 봅니다. 아파트도 예, 과거에는 그런 식이었죠. 아니 인구도 자꾸 늘어나, 집은 부족해, 지어도 지어도 부족해. 예, 그런 사태가 계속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모든 것을, 모든 투자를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상태였지만 지금 십 년 지나고 나면 아파트 두 채 중에 한 채가 예, 삼십 년 이상 됩니다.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 실거래 가격들 짚어드릴 때마다 우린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예, 그래서 뭐 투자를 하라 이런 측면은 아닙니다. 사실 예, 주택의 수익률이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근래 수익이 잘 나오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뭐 언급을 드리는 것이지 제가 또 괜한 이야기를 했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아, 누워서도 이 잠자리가 편치 않습니다. 참 영상 한 편 제작하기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주식시장이 괜찮은 지금 뭘 하건 한 번은 또 반응이 오지 않을까. 또 금리를 한 번 좀 더 내린다 손 치더라도 어, 삼 퍼센트 후반대 금리, 뭐 과거처럼 집값이 뭐 이억 삼억일 때, 이억 삼억일 때 뭐 이런 시절에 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금리에도 집 다 사고 다 했다. 지금은 <laughs> 신축 아파트 오억 육억 우습잖아요. 대출 삼, 사억 내는 거. 이때 일, 이억 내던 시기와 삼, 사억 내던 시기 금리가 아, 사실 무섭긴 합니다. 음, 결코 어, 투자하기에 그렇게 만만한 금리는 아니더라. 자, 매도 물량 또 제가 이런 부분 올라갈 때는 야 이거 보십시오. 연말이 되면 이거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다가 다시 조금 꺾였습니다. 내일 되면 살짝 더 늘어나도 사만 이천육백 건, 올해 가장 많았던 수준, 뭐 내일 좀 신고되면 또 한 사만 천구백 건, 많았을 때 대비 일, 이 퍼센트 정도, 예, 거래량이 오월달에 한 이천이백 건 요 정도, 한 이천 건대 거, 이천 건 정도 거래량이 나오면은 아무튼 매물은 더 쌓여 나가고 했고, 아 그대로 보합 정도 수준, 네, 뭐 천팔백 건 정도 거래 수준 나오면 매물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고, 이천이백 건 나오면 또 살짝 줄어들 것 같고, 또 거래량이 매물에 이 영향을 미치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매년 변화하는 이 흐름이 이 층위를 차츰 차츰 높여나가고 있다는 부분. 물론 이때는 많은 신축의 공급이 있었기에 이런 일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공급이 많이 줄어드는 시기가 되면 또 이 매물도 무진장 계속 늘어나진 않겠죠. 계속 늘어나진 않겠죠. 아무튼 뭐 물량은 여전히 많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전세 물량 계속 줄어들고, 또 이것도 영으로 간다. <laughs> 또 이렇게 그러니까 또 집값도 뭐 무진장 폭등한다. 전세가율이 지금 뭐 갭 투자하기에 용이한 뭐 그런 건 아니죠. 전세가율 생각보다 그렇게 아직까지 뭐, 뭐 한창 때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던 시절에는 전세가율이 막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도 갔었지만 지금은 육십오 퍼센트, 뭐 신축 좀 좋은 곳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잘 안 나오죠. 몇 개만 한번 볼까요? 대충 가격이, 예, 전세가율, 전세가율 제가 변화하는 모습을 잘 찾지는 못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건너뛰고, 요때 매물이 좀 쌓여나가다가 또 이천 건을 넘어서기 시작하니까 정체를 보이고, 또 한 이천이백 건 정도 거래량 나올 것 같으니까 매물이 살짝 꺾이고, 아무튼 대출 받을 만큼 다 받았다. 또 유력한, 어, 대통령 그 뭐 후보가 어, 강남 시민들을 달랬습니다. 아, 나 집값을 억지로 누르는 정책을 하지 않겠다.
사실 그렇게 어 집에 투자하고 이런 분들은 어 뭐 그렇게 다 민심을 달래는 그런 말보다는 사실 부양책으로 원하죠. 근데 부양책에 대해서는 딱히 내놓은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음. 거래량 이천이백 건 정도 흐름 예상되고 있고요. 건당 거래대금은 평당 천만 원 수준에서 계속 변함없고, 아무튼 거래량이 이게 이 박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회전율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천십칠 년도 아파트 한 오십만 개 되던 시절, 지금 아파트 한 칠십만 개 되는 시절, 이 거래량이 지금 뭐 과거에 좀 분위기 괜찮았다 하는 수준까지 가려면 거래량이 한 이 정도 나와야 되죠. 지금 이 정도 한 사천 건을 살짝 상회하는 정도 수준 나와줘야지 과거에 거의 삼천 건 거래량 터질 때의 느낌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파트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육억 이상 거래. 거래가 지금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거의 신고가 된 상태거든요. 그렇게 고가의 아파트들도 그렇게 많이 움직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 거래 있었고요. 빌리브 범어 저층 십이억, 만촌 삼정 십억, 빌리브 프리미어 사십일 평 팔억 오천. 예, 이게 워낙 이 빌리, 빌리브 프리미어는 그 뭐 입주하고 뭐 분양하고 이런 시기에도 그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엄청난 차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요 가격만 보고 이게 맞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기 살짝 애매한 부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센트로팰리스 육억 칠천 사십팔 평이요. 범어청구 푸른마을 삼십이 평 오억 오천. 그리고 동네에서 제일 괜찮은 신축 아파트 오억 살짝 상회하는, 예, 이런 모습. 요것도 미분양되고 말 많았지만, 예, 중개거래로 오억 사천. 분양가도 꽤 비쌌었습니다. 그런 것들도 한 번씩 찾아서 비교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편한세상 대신 사 층이 사억 구천오백. 더샵 달서 센트럴 사억 팔천칠백, 삼십사 평이 사억 팔천칠백. 한창 분위기 좋았을 때는 사 층 가격도 육억 오천칠백, 거의 육억 육천이나 했습니다. 다 거의 지금 뭐 오억 정도 거래 가격에 전세 가격, 최근 전세 가격이 이억 육천. 전세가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 그 전세가율이 그렇게 많이 높지 않습니다. 갭 투자가 들어오기에 그렇게 용이한 환경도 아니고, 이미 투자할 사람들은 정말 이공삼공부터 그 코로나 그 시기에 저금리, 이제 영원한 저금리 시기가 올 거야. 어, 뭐 그런 믿음과 더불어서 이미 투자할 사람들은 너무 많이 해버렸죠. 지금 투자로 들어가기에는 그런 세대들이 엄청난 이 공백이 많이 발생해 있는 것 같습니다.
촘촘하게 계속 차근차근 투자자들이 있는 거 아니고 그때 몰빵되어 들어갔던 투자자들 지금도 어, 여전히 고금리에 고통받고 있고 금리가 바뀌었는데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금리가 생각보다 시장에서 막 특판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런 금리들, 뭐 인터넷 뱅킹, 뱅킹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대출 금리들, 싼 금리 얘기는 듣는데 막상 내한테 적용되는 금리는 조금 다른 부분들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아, 한때 육억 사천 오천 안 갔던 이런 아파트도 있습니까? 집값 육억 사천, 칠성동 코오롱하늘채 육억 사천, 내 돈 한 이억 들고 한 사억 빚내고 뭐 전세 갭 투자해서 들어갔고 뭐 했건 간에 지금 집값은 사억이거든요. 센트로팰리스 삼십이 평형 한때 칠억 천까지 갔던 것이 지금 삼억 구천삼백, 삼 층이니까 뭐 그래도 한 사억 중반 정도의 가격이라서 치더라도 거의 뭐 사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 뭐 갭 투자고 뭐고 들어갔던 사람들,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투자에 실패한 사례도 많고, 뭐 이십삼 년 초반에 들어가서 아 나는 위너다, 어, 나는 <laughs> 너는 루저고 나는 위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조차도 어, 진짜 오억 육억 자금력도 됐고 그 전에 투자도 안 들어갔고 그 돈 가지고 있는데 투자 안 들어갔고 등신 중에 상등신 아닌가요? 어, 그랬던 사람이 살짝 분위기가 꺾였을 때 샀다고 또 의기양양하고 뭐, 어, 그런 모습들도 볼 수 있고, 아무튼 이 투자판에서 계속 회자되는 이야기는 계속 승자의 기록이다 보니까 계속 그런 것들이 계속 재생산되고 확대 재생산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가 별로 들려오진 않습니다. 사실 그때 분위기 뭐 반등할 때 아주 싸게 샀다고 좋아했던 부류들 중에서도 한 오억 육억 하는 아파트를 샀던 사람은 그래도 괜찮죠. 그래도 괜찮은 그런 상황인 것 같고, 한 삼억짜, 삼억대 혹은 이억대 샀는 사람은 그때보다 아이씨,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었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삼억대의 아파트 가격 그 여전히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들도 계속 지켜볼 수 있습니다. 아, 볼일 어떻겠어요? 지난번에도 이 삼십 평대의 가격이 이억대에 나왔길래 야, 이 가격이면 괜찮지 않냐 라고 이야기했는데 또 얼마 안 있으니까 또 삼억을 살짝 넘어가는 그런 거래, 거래 가액이 나왔다가 또다시 살짝 맞죠. 아, 이게 결국은 신축이 답이더라 하면서 뭐 양도세 비과세 기간 이제 삼 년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 네, 어쨌든 가격 어휴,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또 요렇게 또 풀이 죽었다가 맞죠. 대구시청 또 이전 이런 이슈가 하면은 요런 것도 좀 반사 이익을 누릴 만한 그런 거리인가요?
아, 삼십 년 이제 넘어가는 그런 물건들 실거래 가격 십 년 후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두 채 중에 한 채는 대다수가 이제 여기에 지금은 뭐 사억대 가격 이렇게 막 자리하고 있는, 어, 그런 것들조차도 이천칠 년식 센트로팰리스, 이것도 십 년 지나고 나면 거의 삼십 년 차 이렇게 접어들지 않습니까? 우방 드림시티, 이것도 뭐 살짝 올랐다 내렸다 이런 모습들 계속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어, 이천삼 년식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 년 지나면 얘도 삼십 년 차거든요. 아, 실거래 가격 요 정도까지 볼까요? 예. 아, 또 방송이 길어지네. 아이고. 오늘 준비한 내용. 전세 거래 계속 하루에, 하루에 막 오십 건씩 거래되는 게 이 보통 지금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매물이 몇 개? 매물이 몇 개죠? 지금 한 달 거래 건수가, 어, 이게 좀, 아, 유월 달부터는 이제 이 깔끔하게 좀 정리되면 전월세 신고제 때문에 이 거래량이 갑자기 이 폭발하는 현상을 우리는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거래량이 폭발하는 게 아니고 그, 그게 본디의 모습일 텐데, 아무튼 지금도 아마 이게 유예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신고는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지난 것들 봐주는 건 아니죠. 자, 과태료도 많이 뭐 백, 최고 백만 원까지 했다가 삼십만 원으로 줄어들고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아무튼 신고하고 나중엔 또 과세 용도로 이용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나라에 세금 덜 거치고 하면은 뭐 안, 안 하겠나. 아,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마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